요한복음 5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사람이 사람을 살리지 못하는 세상입니다. 경쟁, 비교, 냉혹함 속에서 우리는 38년 된 병자처럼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선언합니다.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문제를 고친 분이 아니라 인생을 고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베데스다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그 베데스다는 그 뜻이 자비의 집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물이 움직이면 먼저 들어가는 자만 낫는 구조. 넘어지면 끝입니다. 느리면 탈락입니다. 도와주는 사람 없습니다. 이것이 세상입니다. 자비 없는 경쟁, 밀어내야 살아남는 구조, 기회는 소수에게만 주어지는 현실. 그곳에 38년 된 병자가 있습니다. 무려 38년입니다. 거의 인생 전체가 절망입니다. 그 병자는 자신의 병보다 더 무서운 병에 걸렸습니다. 기대하지 않는 병, 시도하지 않는 병, 포기하는 병. 그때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은 상처를 후벼 파는 질문이 아닙니다. 죽어버린 의지를 깨우는 질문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묻습니다. 정말 변하고 싶으냐? 정말 회복되고 싶으냐? 정말 거룩하게 살고 싶으냐? 자비 없는 세상 속에서 자비를 들고 우리에게 걸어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 우리에게 묻습니다. 정말 낫고자 하느냐?
7절에 병자는 말합니다. 나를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자신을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눈앞에 서 계신데도 그는 여전히 물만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기도하면서도 세상을 더 의지합니다. 예배하면서도 사람을 더 기대합니다. 말씀은 듣지만 세상 시스템을 더 신뢰합니다. 병자의 믿음은 초라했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저 도와줄 사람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그의 믿음의 수준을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일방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리고 그 순간 말씀이 현실이 됩니다. 기억해야 하는 것, 우리가 말씀을 붙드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 우리를 붙듭니다. 믿음이 완벽해서 사는 것 아닙니다. 말씀이 능력이기 때문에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성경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연약해도 흔들려도 무너져도 말씀 앞에 앉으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9절에 이날은 안식일이니, 문제는 안식일이었습니다. 그 안식일에 그 병이 나은 것이 기뻐야 되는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야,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 들고 가는 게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안식일에 일어나느냐가 문제였습니다. 이것이 종교의 타락입니다. 규정은 지키는데 사람은 죽어갑니다. 형식은 유지되는데 생명은 사라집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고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율법을 깨기 위함이 아닙니다. 참된 안식을 회복시키시기 위함입니다. 안식은 멈춤이 아닙니다. 안식은 회복입니다. 안식은 새 창조입니다. 교회가 세상 논리로 돌아가면 성공이 복이 되고 경쟁이 열심이 되고 차별이 당연해집니다. 그러면 그곳은 더 이상 베데스다보다 낫지 않은 곳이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경쟁장이 아니라 회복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14절에 예수님은 다시 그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은 육체만 고치지 않으셨습니다. 영혼을 건드리셨습니다. 병이 나았다고 다 끝난 것 아닙니다. 죄를 그대로 두면 또 다른 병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은혜를 체험했다면 삶이 달라져야 합니다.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까? 그럼 거룩해져야 합니다. 회복되었습니까? 그럼 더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고침은 시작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은혜는 기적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은혜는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15절에 38년 된 병자가 마지막에 증언합니다. 나를 고치신 이는 예수라. 오늘 여러분 인생의 간증은 무엇입니까? 나를 고친 이는 예수님입니다. 이 고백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물의 움직임만 기다리고 있습니까? 오늘 베데스다를 떠나시길 바랍니다. 그 물에서 눈을 떼시길 바랍니다. 사람을 향한 기대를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고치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는 이렇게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더 이상 베데스다의 물을 기다리지 않겠습니다. 환경과 사람 대신 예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결단은 받은 은혜가 삶으로 이어지게 하겠습니다. 이전과는 다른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 결단 가지고 주님 주시는 온전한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자비 없는 세상 속에 나를 찾아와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베데스다 같은 세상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적이 아니라 거룩을 선택하게 하시며 나를 고친 이는 예수라 고백하는 분명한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